그 영상에 다 나온 거지. 그 영상에 다 나온 거지. 그 영상에 다 나온 거지.
그, 그 아저씨가 얘기한 게
그러니까 아까 내가 응.
그 확인할 때 자기가 옆에 있었다.
아, 그래. 그 정도야?
예.
야, 씨, 어, 대박이네.
오, 지에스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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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지에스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.
어.
세 시 오 분이고 그 정도 먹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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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 오 분이고 그 정도 먹지.
하, 그랬구나. 야, 이거 완전 대박이. 아, 근데 난 이해가 안 가, 그게. 어떻게 경찰이 그걸 숨길 수 있냐? 만약이지, 만약.
예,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나는 빼줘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. 움직이기 싫으니까.
알고 있다는 그런 것도 있- 캡처 됐어?
아니, 그 에타니, 에타니는 아이디가 안 나오는데.
아, 아이디.
아니요, 아이디 비, 비밀이에요. 에타는 다 비밀이에요. 분명히.
야, 근데 이거 뭐? 아이고, 이거 나가면 경찰 난리 나겠는데? 그 영상에 다 나온 거지.
그, 그 아저씨가 얘기한 게
그러니까 아까 내가 응.
그 확인할 때 자기가 옆에 있었다.
아, 그래. 그 정도야?
예.
야, 씨, 어, 대박이네.
오, 지에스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, 세 시 오 분이고 그 정도 먹지.
어. 하, 그랬구나. 야, 이거 완전 대박이네. 아, 근데 난 이해가 안 가, 그게. 어떻게 경찰이 그걸 숨길 수 있냐? 만약이지, 만약.
예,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나는 빼줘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. 움직이기 싫으니까.
알고 있다는 그런 것도 있- 캡처 됐어?
아니, 그 에타니, 에타니는 아이디가 안 나오는데.
아, 아이디.
아니요, 아이디 비, 비밀이에요. 에타는 다 비밀이에요. 분명히.
야, 근데 이거 뭐? 아이고, 이거 나가면 경찰 난리 나겠는데?
오, 지에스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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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지에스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. 세 시 오 분이고 그 정도 먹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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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 오 분이고 그 정도 먹지.